안녕하세요. 첫째 모모, 둘째 제리, 셋째 연탄이, 넷째 석탄이, 우리 막둥이 시루까지 5마리 키우고 있는 집사 박소정입니다. 연탄이와 석탄이는 어미가 지붕에 새끼를 낳고 키우다가 2마리가 추락하게 되었고 목에 염증도 있는 상태라 구조하게 되었고요. 우리 시루는 임보처에서 제대로 된 케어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라 저에게 오게 되었습니다. 모모랑 제리는 불법 분양 가정에서 데려오게 되었습니다. 제 삶은 고양이가 있기 전과 후로 나뉘는 것 같아요. 저는 강아지파였는데 고양이에게 한번 빠지니 헤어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남편이랑 꼭 자녀를 키우는 것처럼 교육이나 먹는 거, 사용하는 걸로 자주 다투기도 하고 일상 이야기가 거의 고양이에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고양이와 함께하는 일을 하게 되었고 5마리를 키우면서 일은 5배가 됐지만 행복은 10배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고양이 입양에 대해 걱정이 많으신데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쉽게 입양을 하시라는 게 아니라 처음은 다들 서툴고 완벽하기 힘들잖아요. 우선 기본 상식을 잘 숙지하고 나머지는 같이 살아가면서 더 깊이 공부하고 알아가도 늦지 않아요. 저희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고양이를 안 키우는 사람들은 이 행복을 알 수 없어서 안타깝다고. 저는 임보를 하고 입양을 보내면서 항상 내가 정말 노력을 했지만 끝까지 가족을 찾아주지 못하면 어떡하지? 최후의 선택으로는 내가 안고 가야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임보를 하고 있어요. 분양샵, 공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어떠신가요? 책임지실 수 있으신가요? 동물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동물 관련된 일을 하시는 건지. 그 사람들은 동물을 그저 돈을 버는 수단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제 애완동물이라는 단어보다는 반려동물이라고 표현하잖아요. 가족은 그저 가족이라 사랑스럽고 이쁜 거예요. 가족이 되는 순간 어떤 옷을 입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을 거예요.